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수배쌤의 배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이 제목, 자, Are you? 라는 표현과 Do you? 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제 이 부분도 만약에 이제 지금 어떻게 하다가 이제 우연히 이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셨는데, 어, 나 이거 뭐 이미 다 아는 건데 저 쉬운 거를 저 사람 왜 영상 찍지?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도 <laughs> 계실 수 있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아예 기초가 없으시거나, 어, 이제 이게 맨날 헷갈렸다 하시는 분은 또 이제 좋은 어떤 그런 꿀팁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목적이 좀 이제 영어를 전혀 못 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아주 이제 기초적인 예, 내용들을 어, 찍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또 기존에 영어를 어느 정도 하신다고 할지라도 어, 내가 왜 이거를 좀 이렇게 잘 안 되지? 이 기본적인 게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 어, 좀 저와는 저의 영상을 통해서 살짝 다른 어떤 시각으로 어, 조금 그렇게 바라봄으로써 조금 다시 한번 내 지금까지 영어를 한번 돌아보면서 아, 내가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구나, 음, 이런 계기로 삼는 어, 그런 영상들을 찍고 싶은 게 이제 저의 목적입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럼 이제 Are you와 do you는 뭐 어떻게 다른 거냐? 일단은 상대방에게 뭔가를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이제 물어 내가 이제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어떨 때 are you 이렇게 하는 거고 어떨 때 do you를 하는 거냐. 사실 이거는 이제 원어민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미 익숙해져서 내가 이걸 굳이 문법적인 것을 따지지 않고 그냥 내, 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라나오는 자라던 그 과정이 있겠죠. 그 과정에서 우리 엄마, 아빠, 주변에 뭐 아저씨, 이모, 삼촌, 고모, 내가 봐오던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니까 나도 저렇게 써야지 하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익혔을 거예요. 사실은 그게 정말 베스트입니다. 내가 여기에 문법적인 어떤 지식을 자꾸 연결을 해서 아, 이건 이거니까 are you야. 이건 이거니까 do you야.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은 계속 내 머릿속에 분석이 들어가거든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이제 계속 버퍼링이 생기고 버벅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지금 우리는 이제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요 안에 살면서 한국어를 주로 내 모국어로 사용하면서 영어를 배워야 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어, 분석하지 않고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려볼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기호를 통해서 어, 문법 용어를 조금 쓰겠지만 최대한 한번 이거를 익숙해지는 쪽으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are you 다음에는 이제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뭐 명사도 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여기다 써놓은 것은 이제 형용사 위주만 써놨기 때문에, 자, 이제 지금부터 are you 다음에는 음, 이 다음에 형용사가 오는 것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이 다음에 오는 것은 형용사구나. 그래서 지금부터 형용사는 제가 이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가면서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do you. Do you 다음에는, do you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흔히 어, 영어를 배울 때 동사 부분을 뭐 비동사, 일반 동사 이렇게 배우는데 do you 다음에는 이제 그 말하는 일반 동사라는 게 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일반 동사 또 아, 일반 동사 이런 말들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어, 지금 그냥 여기에 동사라는 게 오는구나. 그냥 그렇게 어, 아, 동사. 어, do you 다음엔 동사가 오는구나. 요 정도로만 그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어, 크게 무리가 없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어떤 주제 영상을 찍을 땐 첫 번째 영상은 그냥 가볍게 아, 그냥 이런 건가? 그냥 요 정도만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 여기 일 번의 단어는 hungry라는 단어예요. hungry. 이제 배가 고플 때 쓰는 말이거든요. 배고플 때. 아, 배고프다. 배고프다라는 것과 관련된 그런 단어인데 hungry는 are you hungry? Do you hungry? 어느 쪽이 맞을까요? 어느 쪽이? 자, 어느 쪽이 맞냐면 are you? Do you? 자, hungry는 이제 노란색 당첨됐습니다. 자, hungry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do you hungry는 안 됩니다. Are you hungry만 됩니다. 자, 여기서도 아, 또 외워야 되는 건가? 아니, 물론 이제 그 암기라는 부분이 우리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의식적으로 계속 아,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일 때 hungry는 형용사니까 are you야. 이게 아니라 계속 말을 해보는 거예요. 말을. 말을 해봐서 내가 are you hungry? 이게 입에 붙어야 되는 거고 do you hungry? 이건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럴듯하거든요. Do you hungry? 저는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do you hungry라고 말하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지적을 크게 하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are you hungry로 유도를 하는 거죠. 이제 아, do you hungry는 아니니까. 그래서 이것 여기에서도 어, 계속해서 내가 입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영어를 계속 제가 공부를 해왔고 가르쳐 왔으니까 저는 당연히 are you hungry죠. 그래서 목적이 are you hungry라는 말이 나한테 익숙해지면 되는 것이다. 아, 여기서 잠깐 좀 다른 얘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영상의 목적이 뭐냐면은 어, 저는 자, 여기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이 feeling 있잖아요. feeling.
이제 feeling이라는 건 느낌이죠. feeling이라는 느낌인데 무엇을 위한 느낌이냐? Feeling for correctness. So feeling for correctness. 정확함에 대한 느낌인 거예요. 정확함에 대한 느낌이 뭐냐? 내가 문법적인 문법적으로 분석을 해서 내가 먼저 아, hungry는 형용사야. Like는 동사야. 그러니까 are you hungry? Do you like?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계속해서 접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것이 정확해. 이것이 맞는 거야. correct가 정확하다, 맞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느낌을 쌓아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커뮤니케이션인 영어 언어의 본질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쌓아서 내가 상대방과 얘기를 할 때 번역과 분석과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내 어떤 느낌을 그대로 뱉어내는 것이 언어가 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이 부분을 포기할 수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것에 맞춰서 연습을 해줘야 된다. 근데 이제 물론 <laughs> 제가 지금 무슨 얘기 하는지 정확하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음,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feeling for correctness. So, are you hungry? 가 맞는 거다. 그래서 동그라미. 너 배고프니? 이렇게 물어볼 땐 do you hungry가 아니라 are you hungry? 그렇죠? 그 다음에 like는 뭐냐? 자, like는 자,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like는 이거구나. 어, 얘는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 그래서 are you like가 아니라 do you like가 맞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뒤에다 뭐 붙일 수 있겠죠? Do you like apples? 너 사과 좋아해? Do you like bananas? 너 바나나 좋아해? Do you like me? 너 나 좋아해? 뭐 이렇게. So, do you like dogs? 너 개 좋아해? Do you like cats? 여기 뒤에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뒤에다. 뒤에다 붙이면서 너 이거 좋아해? 좋아해? 이렇게 물어볼 때 아, 이거는 are you like가 아니구나. Do you like? Do you like? 이렇게 익숙해지면 되는 것이고. 자, tired. Tired 어느 쪽이에요? Tired. Are you tired? Do you tired? 요거는 tired. 형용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are you tired? 너 피곤해? 이게 맞는 거죠. Do you tired? 음, 아니라는 겁니다. 자, are you tired? 아, 이, 이런 게 형용사구나. 그럼 이거 형용사겠구나. 피곤해? 뭐, 너 지쳤어? 이렇게 물어볼 때 tired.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한테 뭐 너 소유하고 있냐, 가지고 있냐, have라는 동사, have를 물어볼 때 이거 동사니까 뭐 말을 해버렸네요. 자, have 동사입니다. 그래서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봐야 된다고요? Are you have? 안 되는 거죠. 동사니까. Do you have? Do you have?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물어볼 때 Do you have a sister? 뭐 너 여동생이나 누나 있어? Do you have a brother? 이렇게. 그다음에 Do you have a car? 너 자동차 있어? Do you have a house? 너 집 있어? 뭐 Do you have some money? 너 돈 있어? 뭐 이렇게 하면서 뒤에다 이제 넣는 거죠. 넣으면서 너 뭐뭐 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do you have구나. 자, 이제 규칙성을 좀 발견하신 분 계실 것 같아요. 아, 형용사, 명, 아, 형용사 동사, 형용사 동사니까 형용사구나. 그렇죠. 형용사죠. 그래서 여기서 happy, 그래서 H A P P Y, happy. 너 뭐 행복해? 기분 괜찮아? 만족했어? 막 이렇게 물어볼 때, 그 happy는 무조건 행복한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뭐 만족했다, 뭐 기쁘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Are you happy? 그래서 Are you happy? 이게 맞는 거고, Do you happy? 요거 안 된다는 겁니다. 요거, 요거 안 됩니다. Do you happy? 그래서 Are you happy? 요게 맞는 거고요. 자, 요거 뭐가 맞을까요? 규칙성, <laughs> 규칙성에 의해서 want. 자, 동사겠죠. 그래서 Are you want? 안 되는 겁니다. 왜 안 돼요? Do you want? Do you want? 그렇죠. Do you want가 맞는 겁니다. 그래서 do you want? 너 뭐 원해? 뭐 갖고 싶어? 뭐 이런 거죠. 그래서 do you want some? 뭐 뒤에다 만약 some을 붙여볼게요. some을 붙이면 약간의 이런 것이 되는데 뭐 do you want some water? Do you want some money? 너 돈 좀 원해? 뭐 너 뭐 물 좀 마실래? 뭐 do you want some? Do you want some food? 그 some을 붙이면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고 뭐 do you want me? 그래서 너 나를 원해? <laughs> 뭐 이렇게. 그래서 do you want? Do you want? Want라는 단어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또 want만 단독으로 또 다루게 될 상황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sad, sad, 슬프다 이런 건데 뭘까요? 아, 규칙성. 자, 형용사. 그래서 뭐가 맞다? Are you sad? Are you sad? 이게 맞는 거죠. Are you sad? 너 슬퍼? 너 뭐 무슨 일이야? Are you sad? Do you sad? 아니라니. Are you sad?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뭐가 맞을까요? 그렇죠. 규칙성. 자, go 동사가 되겠네요. 동사. 간다. 이, 이거는 진짜 동사라는 거를 이건 금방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동사, 우리가 그 동자가 움직인다 이렇게 동작이니까 go는 진짜 가는 거잖아요. 간다라는 단어만큼은 정말. 어, 그래서 이건 뭐가 같다? Are you go가 아니라 do you go? Do you go? 그래서 뒤에다가 뭐 to를 붙여가지고 방향을 나타내는 단어가 to거든요. 그래서 do you go to school? 너 학교 가니? Do you go to school? Do you go to school? 빨리 할 때는 이제 go to 하면서 소리가 약간 그렇게 연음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do you go to school? 너 가니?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초, 초반에 조금 이제 다른 소리를 해가지고 좀 길어지고 있는데 지금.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이제 대답하는 법만 한번 배워볼까요? 자, 대답하는 법만 배워서 이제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상대방이 나한테 are you로 물어봤을 때는 are you로 물어봤을 때는 이 사람이 뭐를 사용했습니까? 자, 비동사를 사용했죠. 비동사. 비동사를 사용했고 이 사람이 지금 you라고 했을 때는 상대방이 나한테 너라고 한 거잖아요. 그럼 대답을 해줄 때는 어, 나는 이렇게 대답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답할 때는 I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맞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대답을 할 때는 yes, I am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맞을 때, 맞을 때. 한번 연습해보죠. Are you hungry? Yes, I am. 어, 나 배고파. Are you hungry? 아, 방금 했고. So, are you tired? 너 피곤해? Yes, I am. 어, 나 피곤해. Are you happy? 야, 너 뭐 기뻐? 행복해? 만족해? 어, yes, I am. 음, 만족해. Are you sad? 야, 너 좀 슬퍼? 너 좀 뭐 기분 안 좋아? 슬퍼? Yes, I am. 아, 나 좀 슬퍼. 이렇게. 간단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아닐 때, 아닐 수도 있잖아요. 물어본 게. 아닐 때는 no 한 다음에 I'm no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No, I'm not. So, are you hungry? 야, 너 배고파? No, I'm not. 나 안 배고파. Are you tired? 너 피곤해? No, I'm not. 너 안 피곤한데? Are you happy? 너, 너 행복해? 만족해? No, I'm not. 아, 만족 안 돼. Are you sad? 너 슬퍼? No, I'm not. 너 안 슬픈데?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 동그라미, 요 노란색 동그라미 형용사에 대해서 대답하는 법을 배웠고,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자, 정말 마지막으로 자, 화면이 보이, 보이겠죠? 아, 잘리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 do you로 물어봤을 때, 자, 상대방이 이제 do로 물어봤어요. 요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렇죠? you는 똑같죠. 대답할 때 I가 들어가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물어본 게 이거는 are로 물어봤고 이건 do로 물어본 거예요. 그럼 do로 물어봤을 때는 자, 맞을 때 yes, I do. 질문 속에 있는 것으로 그대로 대답해 주면 됩니다. Yes, I do. 자, 아닐 때는 no, I don't. 한꺼번에 가보죠. No, I don't. 이렇게. 자, 그럼 만약에 like, like 해서 so, do you like, 이제 사과를 한번 해볼게요. Do you like apples? 야, 너 사과 좋아해? Yes, I do. 오, 나 사과 좋아해. Do you like apples? No, I don't. 아, 나 사과 안 좋아해. 자, 되셨죠? 그 다음에 do you have, 자동차로 한번 해볼까요? Do you have a car? Do you have a car? 너 자동차 가지고 있어? 너 차, 너 차 있어? Yes, I do. 아, 나 차 있지. Do you have a car? No, I don't. 아, 나 차 없어. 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do you want? Do you want some? 자, some water. 물, 물일로 한번 해볼까요? 물로. 자, do you want some water? 너 물 좀 마실래? 했을 때 Yes, I do. 어, 나, 나 좀 마실래. 아, 목마르다. Do you want some water? No, I don't. 아, 나 괜찮아. 안 마실게. 이렇게 되는 거겠죠. Go. Do you go to school? 너 학교 다니니? Do you go to school? Yes, I do. 어, 다니죠. Yes, I do. Do you go to school? Do you go to school? 너 학교 다니니? 어, no, I don't. 어, 저 학교 안 다닙니다. 그만뒀어요. No, I don't. 이렇게. 자, 그래서 아, 영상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교를 졸업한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대학교 때 많은 교수님들께 이제 수업을 듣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지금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지난 요 상황에서 아직까지 떠오르는 한마디가 있다면, 근데 그 교수님 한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분은 그렇게 인기가 많지는 않은 교수님이셨는데, 어, 뭐 수강 신청하기도 수월하고, 어, 그랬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그분이 하신 말씀이 가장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음, 그분이 이제 이 어학, 이제 외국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또 막 분석도 엄청나게 하고 막 뭐 책에다가 막 하나씩 다 적어가면서 막 세밀하게 이렇게 했는데, 한마디, 결국에. 결국에 언어는, 결국에 언어는 뭐다? 결국에 익숙해지는 거더라. 익숙해지는 거. 이게 다더라. 어. 그냥 이게 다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 티비 프로그램 생활의 달인이나 뭐 이런 거 보, 보다 보면은 어떤 한 분야만 계속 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그분들도 그렇게 잘하시지 않았겠죠. 계속 똑같은 걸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냥 뭐 정말 기계적으로 기계보다 더 빨리, 더 정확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시작은 좀 미약할 수 있지만은, 어, 조금 다소 느리더라도, 어, 좀 방향성을 정확하게 가지고, 어, 이렇게 차근차근 가다 보면 방향만 제대로 맞다면, 어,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 열심히 반복하고 많이 듣고 많이 읽고 많이 말해보고 실수 그렇게 크게 두려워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반드시, 어, 반드시 기본적인 것들은 할 수 있는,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그 기본적인 것을 넘어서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어, 그런 날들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어 주제 Are you? 하고 Do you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어, 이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영수배쌤의 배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떻게 우연이라도 이 영상을 접하게 되신 분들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